조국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지난 1일부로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에 복직했습니다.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관계자는 전날 청와대로부터 조 전 수석의 면직 공문을 넘겨받아 행정처리를 마쳤다며 오늘부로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직에 복직됐다고 밝혔습니다. 서울대가 준용하는 교육공무원법 제44조에 따르면 서울대 교수가 공무원으로 임용될 경우 재임기간 대학에 휴직할 수 있고 공무원 임용기간이 끝나고 이를 대학에 신고하면 자동으로 복직 처리됩니다. 조 전 수석은 2017년 5월 문재인 정부 출범과 함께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발탁되면서 서울대에 휴직을 신청했으며 지난달 26일 민정수석에서 물러났습니다. 조 전 수석은 법무부 장관 등 다시 공직에 진출할 경우 서울대 재차 휴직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일부 서울대생들 사이에서는 조 전 수석의 휴직 기간이 지나치게 길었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